하늘아래 첫 호수 키르키스탄의 송쿨로 여행을 떠납니다.
아, 돌, 네, 그렇죠.
3400 패스를 지나고 있습니다. 송쿨 가는 길입니다. 송쿨 호수입니다. 지금 있는 곳은 송쿨입니다. 키르키스탄 말로 송쿨은 하늘 아래 첫 번째 호수라는 이름을 의미한다고 합니다. 호에서는 게려하죠. 같은 이동식 가구인데 특히 이곳은 6월 중순부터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와서 이렇게 임시적으로 유스타가 생기고 여기에서 유르타죠. 여기에 유르타가 생기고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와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저쪽에 보시는 곳이 송쿨입니다. 쪽에 있는 설산은 천산산맥의 일부 소속 산맥들이고 만년설, 일부는 뒤쪽에는 만년설입니다. 그 밑에는 만년설에서 내려온 물들로 이루어진 호수 송쿨이 되겠습니다.